네, 유브이 우산 겸 양산이고요. 양우산이고요. 겉커버 벗겨줍니다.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. 이게 펼 수도 있고 접을 수도 있는 버튼이거든요. 그러면 홀드되어 있는 단추를 제거해 주고요. 이게 또 공장 제작의 특성상 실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커트칼이나, 커트칼이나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럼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. 여기 버튼 엄지손가락을 대시고요. 이렇게 펼쳐집니다. 펼쳐졌고요. 그 다음에는 접는 것도 역시 버튼 누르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게 자동 우산의 특성상 조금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접을 때는 좀 힘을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잘 정리를 하시고 뭐 한 더 당기셔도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여기 머리를 잡으시고 조금 뭐라고 해야 되냐, 좀 힘을 조금 준다고 생각하시고 꾹 이렇게 똑딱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주셔야 잠기게 되는데, 지금 똑딱 소리까지 못 잠겼죠? 아마 버튼이 눌려서 그런 겁니다. 잠글 때 이 버튼이 누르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접어졌고요. 이 버튼 안 누르게 유의하시고, 네, 똑딱하고 잠겼죠. 그리고 또 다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펼쳐지고요. 또 다시 누르면 접어집니다. 그리고 접으실 때는 여기를 잡고 접으시는 게 아니라 여기 몸체를 잡고 잡고 끝까지 똑딱 소리가 날 때까지 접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원래대로 이 날개를 좀 펼치셔서, 뭐 이건 접는 거는 개인 취향이시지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셔서, 뭐 만약에 비가 왔다면 조금 살짝 말려서 말린 다음에 결이 있죠? 우산에 여기 줄대로 펼치신 다음에 다 됐나요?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돌돌 말아서 넣을 때도 약간 돌려주시면 잘 들어갑니다. 벨크로가 풀렸다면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, 네, 이렇게 됩니다. 참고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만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다시 똑딱 소리 날 때까지 걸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상 사용법이었습니다. 많은 애용 부탁드려요.